龟儿子些，来嘛，哪个怕哪个嘛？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아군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방패를 세워 돌진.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자유공격. 진영을 갖춰라. 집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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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을 갖춰라. 집합!
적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집합! 진영을 갖춰라. 집합! 진영을 갖춰라.
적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유공격! 거침없이 돌격하라! 집합! 진영을 갖춰라.
아군의 외곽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집합! 진영을 갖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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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공격! 집합! 진영을 갖춰라. 밟아버려라. 포효하라 용사들이여. 포효하라 용사들이여. 폭풍을 맞이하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포효하라 포효하라 용사들이 용사들이여.
그로부터 뛰어난 인물이나 훌륭한 장수와 용맹한 병사가 그로부터 탄생한다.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절대 봐주지 마라. 진영을 갖춰라. 그들의 갑옷을 박살내라. 창을 들고 절대 봐주지 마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보급소로 이동하라.
전선을 사수하라. 절대 봐주지 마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절대 봐주지 마라. 갑옷을 박살내라.
거점 부대가 적군에게
갖춰라.
그로부터 탄생한다.
점령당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老大的都是精锐。
앞으로 돌격! König und Vaterland. 장수가 있는 한 군대는 무너지지 않는다. 진영을 갖춰라. 돌격!
Right away. Follow the commander. Keep formation. As you command.
진영을 갖춰라.
You heard the commander. Immediately.
진영을 갖춰라.
Yes, Captain.
장수가 있는 한 군대는 무너지지 않는다.
Protect the general. Enslay the enemy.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Der Wille des Kaisers, unsere heilige Pflicht!
진영을 갖춰라.
Stand ready.
진영을 갖춰라.
锐，老子打的就是精锐。
그 자리에서 대기.
We are the guardians of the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威震四海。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폭풍을 맞이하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Für König und 짓밟아버려라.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폭풍을 맞이하라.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짓밟아버려라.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여기서 멈출 것이다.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그들의 피를 멈추지 않게 하라. 진영을 갖춰라.
It shall be done. Yes, my lord. Yes, sir.
진영을 갖춰라.
Yes, my lord.
진영을 자유 공격.
Raise your shield. Charge. Yes, my lord.
정면에서 적을 막아라.
Fire
진영을 갖춰라.
Yes, my lord.
진영을 갖춰라. 창으로 교체.
Ready, aim, fire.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Shall be done. Charge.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Raise your shield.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我的斩马刀就是等着草原人来的。
진영을 갖춰라.
Destroy them!
자유 공격.
Raise your shield. Charge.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Yes, my lord.
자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Charge. Yes, my lord.
분산 공격.
Charge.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서 물러서지 않으리.
자유 공격.
Raise your shields. Charge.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Charge.
자유 공격.
维护河山，戎马天涯。
진영을 갖춰라. 분산 진영을 유지하며 전진.
看他！
방패 올리고 전진.
Shields up!
진영을 갖춰라.
Νίκη ή θάνατος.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진영을 유지하며 전진.
Advance! Advance!
진영을 갖춰라. 공격. 방패 올리고 전진. 자유 공격.
Charge! All right! Advance!
진영을 유지하며 전진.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Die Ordnung siegt abermals.
방패 올리고 전진. 뒤따르라.
文明铁骑，
분산 공격. 진영을 유지하며 전진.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Wir sind der Hammer des Glaubens.
战马刀，等着草原人来！知道对面的骑兵营了吗？喊他！参战报国，不死不休！
Take no prisoners!